너는 너라서 좋고 나는 나라서 좋은.
평안하십니까? 나를 깨워주는 칠 분. 오늘은 사월 오일 월요일 부활 후 첫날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예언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믿는 마음이 그렇게도 무디니 말입니다. 그리스도가 마땅히 이런 고난을 겪고서 자기 영광에 들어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예수께서는 모세와 모든 예언자에서부터 시작하여 성경 전체에서 자기에 관하여 써놓은 일을 그들에게 설명하여 주셨다. 아멘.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고 그 기쁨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셨다, 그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살아나셨다가 다시 나이 들어 죽고 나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을 뿐만 아니라 이제 곧 하늘로 다시 올라가셔서 지금도 하나님 보좌 오른편에 앉아 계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보지 않으십니다. 예수님께서 죽음 가운데 부활하신 것은, 그리고 승천하셔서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 살아계시는 것은 우리 믿는 자들에게 죽음을 이길 수 있는 소망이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예수님을 십자가 죽으셨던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신 것처럼 예수를 믿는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 더 이상 세상의 죽음이, 세상의 권세가 다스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다시 살리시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생을 누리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을 뿐만 아니라 구약 성경에서부터 계속 예언되어 왔던 말씀입니다. 단순히 죽었다가 살아난다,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간의 역사 가운데 들어오셔서 그 사랑하는 인간들을, 사랑하는 피조물들을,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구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하나님이 사랑하는 대상으로 인간을 창조하셨지만 인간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게 되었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져 버렸습니다. 더 이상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고 함께 거닐 수도 없고 함께 교제할 수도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모든 일을 자기의 힘으로 감당해야 했고 스스로 그것들을 풀어가는 가운데 인생의 무게를 감당할 수 없는 존재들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사랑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사랑할 수 없고 다른 사람과의 관계도 깨어져 버렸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고 나니까 나 자신과의 관계도 무너져 버리고 다른 사람과의 관계도 깨져버리고 세상과의 관계도 모두 망가져 버렸습니다. 그것이 바로 인간들의 모습입니다. 인간은 어떠한 노력으로도 어떠한 방법으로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킬 수가 없었습니다. 어떠한 방법으로도 그 길을 다시 찾아갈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찾아오신 것입니다. 바로 그때 이천 년 전 인간의 몸으로 유대 땅 베들레헴에 하나님께서, 우주보다 더 크신 하나님께서 미천한 인간의 모습으로 영원 가운데 계신 하나님께서 찰나 같은 순간 속으로 들어오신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펼쳐지게 되었고, 그 하나님의 간섭하심으로 하나님이 인간의 역사 가운데 들어오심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을 받게 되었고, 우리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이룰 수 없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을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우리의 자격이 아니라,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내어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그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하나님의 자녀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죽음의 권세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하는 것은 이 세상에 더 이상 사로잡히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부활절 교회 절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활절을 지날 때마다 내가 어디에 서 있는지, 내가 어떤 존재인지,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 존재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입니다. 지난주 월요일과 오늘은 사실은 날짜로는 칠 일밖에 지나지 않는 시간입니다. 얼마 지나지 않는 시간이지만 부활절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다시 한번 갖게 되는 것이고, 우리의 인생이 이 땅에 속한 것이 아니라 이 세상 가운데 한정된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부활하신 주님을 생각하면서 마음껏 웃고 즐거워할 수 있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무슨 좋은 일이냐고 물어볼 수 있는 그 정도로 밝고 기쁘고 즐거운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나라 갈 때까지 날마다 그렇게 구원받은 기쁨과 즐거움이 넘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가 부활의 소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가지만 이 땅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죽음에 눌려있는 존재가 아니라 예수님처럼 부활할 수 있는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에도 이 땅 위에서 우리의 인생 끝나는 그 순간까지 부활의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그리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마지막 그 순간까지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하는 기쁨과 즐거움 날마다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 원합니다. 고맙습니다.
하나님의 택하신 거룩한 자녀 서로 사랑하자. 서로 사랑하자.